당신은 집에 연꽃 몇 화분을 심어야 하고 꽃향기는 향수보다 더 향기로워서요. 수련꽃 한 화분을 기르고 그것의 꽃은 향수보다 더 향기로워서요. 한 대야를 기르고 이웃집마다 그 향기를 맡아요. 그것은 겨울에 서리 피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여름에는 햇빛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물을 주면 살 수 있습니다. 그것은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잘 흡수하여 마치 천연 공기 청정기처럼 합니다. 그대 잠결에 살며시 피어나요. 가장 중요한 건 개화기가 너무 길어요. 한번 키우면 해마다 꽃이 피는 법입니다. 그래서 집에 연꽃 한 대야를 꼭 키워야 합니다. 화분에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. 작은 화분이나 대야 하나면 됩니다. 큰 성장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. 집에서 키우기 딱 좋아요. 노년층의 수면의 질 개선되고 연꽃 종자는 혈당도 낮출 수 있습니다. 심신을 닦고 품성을 기릅니다. 그 외에도 집안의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. 오늘 원 플러스 넷을 드립니다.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세요.